그 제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
네, 완전 마음에 듭니다.
미술관 간 날 적격인 스티커네요.
이거 사고 그냥 미술관 가야겠다. <laughs> 자, 이거는 도둑질 한 날 쓰면 좋겠습니다.
아, 치즈를 도둑질 해야겠네요. 제 팔은 출연하지 않지만.
야, 들어가다.
안 들어가?
<laughs> 야, 나 들어갔다. 우와, 옛날 다 모여있구나. 너무 좋다.
쇼킹 핑크, <laughs> 쇼킹 핑크 로즈에 어,
쇼핑 클럽. 응, 대박. 이야, 이 완전 그냥 이 정석 그대로 구경할 수 있어. 음, 이걸 데리고 와볼까? 너무나 고민인 것이에요.
하나 더 보자. 우와. 안녕하세요. 흠썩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메이드바이에 갔다가 지금 친구랑 카페 와가지고 뭐 샀는지 같이 보려고 해요. 하나 같이 뜯어볼까요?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두 시에 전시회 스티커입니다. 어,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전시회 갈 일이 있으니까 그때 딱 써주면은 찰떡일 것 같아서 이렇게 스티커를 사보게 되었습니다.
응.
다음은 포에티코의 진주 스티커입니다. 알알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너무 잘 보여가지고 어, 어떻게 쓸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예뻐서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색깔이 참 고운 <laughs> 펄리 버튼의 하트입니다. 어, 되게 얇은 스티커이고 아무튼 이 재질 중에서는 좀 얇은 편인 것 같고 이렇게 로즈 골드 막이 사이드에 박혀 있습니다.
응.
잘 안 보이실까요?
감사합니다. 음, 이름 정확히 모르겠는데 마파 아카이브의 스티커인데요. 여기 칼선은 나있지 않아서 직접 오려서 써야 될 것 같고 장수가 이렇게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. 친구랑 나눠서 쓸 거예요. 스니페티 스닙의 진저 쿠키 스티커인데요. 진저 쿠키 이렇게 큰 스티커 하나씩 다꾸에 붙이면 포인트가 돼줄 것 같아서 하나 사봤습니다. 다음은 아링의 스티커인데요. 저번에 메이드바이 갔을 때 처음 알게 돼가지고 이번에 추가 구매를 했는데 그림체가 굉장히 독특합니다. 둘 다 살짝 하이틴 느낌 나는 걸 사봤는데 어, 캐릭터가 이렇게 네 마리인 것 같고 종류가, 그다음에 소품들도 하이틴 하이틴해서 정말 귀여운 것 같습니다. 너무 빠른가?
괜찮아. 응.
다음은 가벼운 친구들의 아파트 스티커인데요. 어, 이렇게 칼선이 나 있, 나 있겠죠 아마? <laughs> 예, 칼선이 나 있고요. 아파트 모양으로 이렇게 칸칸이 스티커가 있고 어, 그림체가 되게 독특한 것 같아서 한번 사보게 되었습니다. 오늘 처음 알게 된 작가님이에요. 다음은 제 최애 작가님들 중에 하나인 슬로우스터프의 신상이었던 이 소다둥둥 이 스티커입니다. 되게 몰랑몰랑하고 구름 같은 느낌이라 사줘보고 싶었습니다. 아, 이 뭐라고 하지? 소다 맛이 뭔가 상상이 돼요. 뭔가 소다에 아이스크림 부은 것 같은 부드러운 소다 느낌? 이거는 제가 서울대 가서 알게 되었던 오이구 작가님의 스티커입니다. 되게 그림체가 뭔가 따뜻한 느낌? 동화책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시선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어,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으로 등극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닌데 이거 너무 오만한데.
<laughs> 그래, 괜찮아. 그렇지 않아.
어, 진짜 너무 그림체가 제 취향입니다. 다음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구매한 톡톡이님의 스티커인데요. 조금 털실이 있어가지고 이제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보게 되었습니다. 마지막은 푼더샵의 스티커들입니다. 이거는 딸기 소다 느낌의 스티커라 제가, 제가 딸기 스티커가 많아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사게 됐고요. 이 두 개는 그냥 이 핑크핑크한 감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사보게 되었습니다. 다꾸에 얼른 써주고 싶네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흠썩 따라서 메이드바이에서 쇼핑한 켈리입니다. 제 것도 뜯어볼게요.
일단 제일 먼저 이 크로플 마테인데요. 흠썩이랑 띵 하려고 샀어요. 크로플 너무 좋아해서 투썸에서 맨날 크로플 먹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군고구마 마우스패드인데요. 군고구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마우스패드를 마침 잃어버려서 새 걸로 냉큼 데려왔습니다. 가격도 이천오백 원 밖에 안 했어요.
오, 굉장히 합리적이네요. 음.
완전. 다음에 요 알파벳 스티커, 도현이의 알파벳 스티커입니다. 핑크랑 초록의 조화가 너무 좋고 이렇게 약간 좀 힙질이라서 키치 힙 느낌을 내주려고 사봤습니다. 이거는 스버큐 청소 스티커가 있길래 사봤는데요. 청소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유용하게 금방 다 써버릴 것 같습니다. 어? 어, 이것도 도현인인데 뭔가 그냥 예뻐서 샀고요. <laughs> 안 써도 만족합니다. 예쁘니까요.
그러게요. 장식장이 참 눈에 띄네요.
저 사실 이런 인테리어를 지향해서 되게 어두운 인테리어? 집이 아주 좁아 보이게 제격이죠.
음, 음, <laughs>
<laughs> 그래서 마음에 들어 샀습니다.
음.
그리고 쇼킹 핑크로즈의 이거는 흠썩이가 <laughs> 백신 맞았을 때 이 주사기 스티커를 쓰라고 추천해서 샀는데 뭔가 백신보다는 되게 동물 실험? 약간 죽음의 약 이런 느낌이 <laughs> 나는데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힙한 느낌이 있어서 항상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인데 이렇게 센 스티커를 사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흠썩 집에서 함께 다꾸하기 컨텐츠를 할 때 그 샹들리에 스티커가 너무 좋았어서 이번에 저도 따라 사봤습니다. 이것도 흠썩 집에서 봤던 건데 어, 잘 쓸 수 있지 않을까요? 레이어드를 해서 타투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뭔가 예쁜 분위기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.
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아예 흑백 다꾸를 해도 예쁠 것 같아요.
음, 아, 그러네요. 그것도 한번 제가 시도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제주도에서 어, 해파리 타투 스티커를 붙이고 있었기도 했고 해서 또 감성적으로 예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습니다. 오, 왼쪽. 파도가 너무 예뻐가지고 포인트로 주기 좋다고 생각했고 여름, 겨울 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음, 사계절 스티커.
음, 겨울바다 느낌도 있네요.
음, 그런 느낌이라서 아주 청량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흠석이랑 같이 산 이것도 저도 미술관을 가는 걸 아주 좋아해서 이것도 곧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뭐죠? 뭐지?
미아 문구샵.
음, 미아 문구샵. 여기가 정말 제 취향 저격을 해서 여기서 네 개나 데려오게 되었는데요. 약간 굉장히 기차 탔을 때 기차 붙이고 또 스쿠버 다이빙 했을 때 이거 붙이고 약간 이렇게 딱 서핑했을 때랑 막 이렇게 진짜 상황을 그대로 나타내기 딱 좋은 엠비티아이 에스 성향 스티커들인 것 같아서 너무 딱 마음에 들었고 오늘도 기차를 탔는데 오늘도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제가 산 것들이고요.